라엘리안 보도자료. 자유 없는 삶보다 자유로운 죽음이 낫다. 인권이 법의 우선. 한국의 코로나십구 대응에 엄지척. 인구 과잉 막지 못하면 자연의 질서가 그것에 개입할 것. 최근 세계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해 찬사를 보내고 있는 가운데 인류의 창조자 우주인 엘로힘의 메시지를 전하는 라엘리안 무브먼트의 창시자이자 정신적 지도자인 라엘은 특히 사람들의 자유와 인권 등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한국 정부의 노력에 대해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렸다. 라엘은 여러 나라의 라엘리안들로부터 사람들이 집 밖에 나갔다가 경찰에게 붙잡혀 학대당하는 것을 봤다는 얘기들을 들었다. 예컨대 콜롬비아의 투친시에서는 집 밖에 있다 체포된 사람들이 그 도시의 한 광장에 그루터기로 불리는 목재 구조물에 발이 묶이는 처벌을 받고, 남아프리카에서는 거리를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구타와 모욕을 당했다고 전하며 슬프지만 우리는 중세적 관습으로 회귀하고 있고 굶주리는 사람들의 수는 늘고 있다고 우려했다. 그러면서 그는 자국민들의 이동의 자유를 존중하기로 결정한 한국, 스웨덴, 벨라루스의 지도자들에게 지지를 표했다. 사람들의 이동과 사상의 자유는 자기 자신의 생명을 위험에 처하게 할 자유 역시 보장한다고 라엘은 강조했다. 이는 전염병 유행 가운데 외출하거나 등산하거나 폭풍치는 바다를 항해하거나 위험한 스포츠를 즐기거나 모두 마찬가지이다. 당신이 자신의 생명을 갖고 모험하는 것을 막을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다. 그는 이렇게 덧붙여 말했다. 격리로 불리는 이 자유의 상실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그들의 선택이다. 하지만 밖으로 나가는 사람들을 비난하지는 말아야 한다. 어쨌든 당신이 집에 머물면 당신은 외출한 사람들에게서 보호된다. 그러니 오염될 위험을 감수하기로 한 자들이 그 위험을 겪도록 내버려두라. 당신이 집에 격리된 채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것처럼 그것은 그들의 자유이다. 아울러 라엘은 정부들이 고발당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집 안에만 머물도록 강제하는 것은 세계 인권선언이 보장하는 기본권인 이동과 사상의 자유에 대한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다. 전염병, 전쟁, 테러 등 어떤 이유로든 이런 자유의 침해를 정당화시킬 수 있는 것은 결코 없다고 천명했다.
라엘은 법이 인권을 존중할 때에만 그 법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상기시켰다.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법은 존중할 필요가 없으며 효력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어야 한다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과거 노예제도와 인종 분리를 인정하거나 혹은 유태인이나 동성애자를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의무화되었던 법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물론 이러한 법들은 존중하지 말았어야 했다. 한편 라엘은 지구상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는 인구 과잉의 해소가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오랫동안 경고해왔다. 만약 인류가 인구 과잉을 막지 못하면 자연의 질서가 그것에 개입할 것이라고 그는 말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보다 엄청나게 더 치명적인 인류를 십분의 일로 줄어들게 할 또 다른 바이러스들의 출현을 예상하고 있어야 한다. 이 바이러스들로 인해 사라지게 될 사람들의 죽음과 고통은 모두를 슬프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더욱 엄격한 산아 제한 조치들을 통해 인구 과잉이 반복되는 것을 확실히 막는 것은 그렇게 감소된 새로운 인류에게 달려 있으며 그렇지 않을 경우 다시금 자연의 질서가 개입하게 될 것이라고 라엘은 결론 지었다. 엘로힘이란 기독교 성경에는 하느님으로 번역돼 있으나 원래 의미는 고대 히브리어로 하늘에서 온 사람들이란 복수형이다. 오래전 외계에서 빛보다 훨씬 빠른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방문해 고도로 발전한 디엔에이 합성 기술로 실험실에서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과학적으로 창조한 다른 행성에서 온 인류의 창조자들을 의미한다. 엘로힘은 지구에 세워질 그들의 대사관에 공식 귀환할 예정이다. 엘로힘의 모든 메시지는 한국에서 지적 설계, 우주인의 메시지 등으로 출판되어 있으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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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라엘 닷 오알지에서는 이북을 즉시 무료 다운로드할 수 있다. 스마트폰 이용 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지적 설계 무료 앱을 다운받을 수 있다. 라엘리안 무브먼트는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과 천구백칠십오 년 엘로힘과 접촉한 마지막 예언자 라엘이 그들의 사랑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고 엘로힘을 맞이할 지구 대사관을 건립하기 위해 창설한 세계적인 비영리 무신론 종교단체로 현재 전 세계 구십여 개국의 구만여 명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다.